추미애 윤석열 후보에게
"소값"을 요구한 홍준표 의원, 산소를 가죽을 벗겨 제물로 바친 일광종 총무원장 건진법사는 윤석열 왕국의 국사가 될 것이라는데, 이들 사이에
"소"라는 공통점이 있다. 저주굿을 벌일 정도로 미워하면서도 거래를 주고받나 보다. 참 신기하다. 김주대 시인님. 평생 땀 흘려 일하고도 사악한 인간의 제물이 된 억울한 소의 넋을 달래주는 그림 한 점 부탁드립니다. 추미애 평생 땀 흘려 일하고도 사악한 인간의 제물이 된 억울한 소의 넋을 달래주는 그림 한 점 부탁드립니다. 김주대 시인님.